솜브레 작업을 위한 weaving 시술하기 전 모습입니다. 센터 포인트에서 top point까지 일직선으로 blocking을 나누어주고 양쪽 사이드는 top point에서 ear back point까지 blocking을 나눈 후 top point에서 nape point까지 일직선으로 blocking을 나누어주고 핀셋으로 고정해줍니다. 사 등분 blocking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일제 탈색제와 이제 산화제 육 퍼센트를 일 대 이 비율로 고르게 mix해줍니다. 호일을 모발 길이만큼 자르고 반으로 접어준 후 꼬리빗을 이용해 반으로 접은 사이에 끼워 넣고 잘라서 준비해줍니다. 우측 nape point를 이 센티미터 sectioning을 나누어주고 다시 일 센티미터로 sectioning을 나눈 후 꼬리빗을 이용하여 영 점 삼 센티미터 교차하여 weaving을 진행해주고 weaving을 진행한 모발 아래 호일을 대고 탈색제를 꼼꼼하게 도포해준 후 호일을 반으로 두 번 접어주고 양쪽 끝을 접어준 후 핀컬핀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좌측 nape point도 우측 nape point와 동일한 방법으로 weaving을 진행해주고 핀컬핀으로 고정해줍니다. Back nape medium point까지 우측과 좌측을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weaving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Back point 우측과 좌측을 이 센티미터 sectioning을 하고 가운데 부분부터 시술하기 위해 다시 일 센티미터 sectioning을 해준 후 꼬리 빗을 이용하여 영 점 삼 센티미터 교차하여 weaving을 진행해주고 weaving을 진행한 모발 아래 호일을 대고 탈색제를 꼼꼼하게 도포해줍니다. 호일을 반으로 두 번 접어주고 양쪽 끝을 접어준 후 핀컬핀으로 마무리해줍니다. Back point 우측과 좌측도 가운데 부분과 동일한 방법으로 weaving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Golden point까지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weaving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Top golden medium point는 다시 두 개로 나누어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weaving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우측 사이드를 이 센티미터 sectioning을 하고 다시 일 센티미터 sectioning을 해준 후 꼬리 빗을 이용하여 영 점 삼 센티미터 교차하여 weaving을 진행해주고 weaving을 진행한 모발 아래 호일을 대고 탈색제를 꼼꼼하게 도포해줍니다. 호일을 반으로 두 번 접어주고 양쪽 끝을 접어준 후 핀컬핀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우측 top 포인트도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weaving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좌측 사이드도 우측 사이드와 동일한 방법으로 weaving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좌측 top 포인트도 우측 top 포인트와 동일한 방법으로 weaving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솜브레 시술을 하기 위한 일 차 작업인 weaving 탈색 시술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자연 방치 이십 분을 진행해줍니다.
자연 방치 이십 분이 끝나고 weaving 시술 컬러를 확인하기 위해 컬러 테스트를 진행해줍니다. 컬러 테스트가 끝나고 핀 컬핀과 호일을 제거해줍니다. 컬러 테스트가 끝나고 난 뒤 물 온도를 체크하고 탈색제를 깨끗이 헹구어 준 후 다음 시술을 위해 샴푸를 진행하고 깨끗이 헹구어 줍니다. 샴푸하고 난 후 모발의 물기를 팔십 퍼센트 정도 건조해주고 센터 포인트에서 top point까지 일직선으로 blocking을 나누어주고 양쪽 사이드는 top point에서 ear back point까지 blocking을 나눈 후 top point에서 nape point까지 일직선으로 blocking을 나누어주고 핀셋으로 고정하여 사 등분 blocking을 완성해줍니다. 솜브레 시술에 사용될 염모제 일 제 더블유 사 십이 다시 사사를 이 제 산화제 육 퍼센트와 일 대 이 비율로 고르게 mix해줍니다. Nape point 좌측과 우측을 이 센티미터 sectioning을 나누어 줍니다.
Nape 포인트 좌측 부분은 더블유 사 십이 다시 사십사 염모제 일제와 육 퍼센트 산화제, 이제를 일 대 이 비율로 mix한 염색약을 두피 가까이 꼼꼼하게 도포를 진행해줍니다. Nape 포인트 우측 부분도 좌측 부분과 동일한 방법으로 염색약을 두피 가까이 도포해줍니다. Top 포인트까지 이 센티미터 sectioning을 나누어 주면서 더블유 사 십이 다시 사십사 염모제 일제와 육 퍼센트 산화제, 이제를 일 대 이 비율로 mix한 염색약을 두피 가까이 꼼꼼하게 도포를 진행해줍니다. 좌측 사이드도 이 센티미터 sectioning을 나누어 주면서 더블유 사 십이 다시 사십사 염모제 일제와 육 퍼센트 산화제, 이제를 일 대 이 비율로 mix한 염색약을 두피 가까이 꼼꼼하게 도포를 진행해줍니다.
우측 사이드도 좌측 사이드와 동일한 방법으로 염색약 도포를 진행해줍니다. 전체 염색약 도포가 끝난 후 vertical section으로 cross 체크해주며 뿌리 부분을 연결시켜줍니다. 솜브레 염색 도포가 완성된 모습입니다. 염색약 도포가 끝난 후 자연 방치 삼십 분을 진행해줍니다.
샴푸를 하기 전에 모발에 있는 염색약으로 에멀전을 진행해줍니다. 이때 에멀전을 진행하는 이유는 염색 결과를 더욱 자연스럽고 선명하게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주고 염색의 얼룩 방지 및 균일한 색상 표현을 하기 위해 진행해줍니다. 에멀전이 끝나고 물 온도를 체크하고 염색제를 깨끗이 헹구어준 후 샴푸, 컨디셔너를 진행하고 깨끗이 헹구어줍니다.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하고 에센스를 도포한 후 쿠션 브러쉬를 이용하여 모발을 정돈해줍니다. 드라이기를 이용하여 모발을 완전히 건조해줍니다. 모발 건조가 완성된 모습입니다. 솜브레 스타일링이 완성된 모습입니다.